지난 시간에 배운 미분계수로 연습을 하나 해보려고 해요. 음, 잠깐 복습해 볼게요. 미분계수라는 것은 어, 접선의 기울기와 같은 것이고요. 그 정의는 이렇습니다. 에프 프라임 에이는 어, 두 가지 형태가 있었는데 두 번째 형태를 사용해 볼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 어, 요게 이제 미분계수의 정의였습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한번 활용해서 간단한 예제를 풀어보고 실제로 미분계수가 뭘 의미하는지 어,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기로 할게요. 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는 x제곱이라는 간단한 이차 함수라고 하고요. f prime 어, 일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물론 그 x제곱을 미분하면 어떤 함수가 되는지 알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무 문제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어, 지금은 미분계수의 정의를 활용해서 한번 이 값을 구해보려고 합니다. f prime 일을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위에 있는 정의를 보시면 요 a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자리, 요 자리에다가 똑같이 일을 대입해서 풀 겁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일 더하기 h 빼기 에프 일, 그죠? 자, 그럼 계산을 좀 해볼까요? 자, limit h분의 에프 일 더하기 h는 당연히 일 더하기 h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에프 일은 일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h분의 제곱 전개하면 일은 없어지고 이에이치 더하기 h제곱이 남아요. h가 약분되죠. 그래서 이렇게 남네요. h에 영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결과적으로 이가 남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문제 답은 이가 되는데요. 그 결과가 의미하는 것을 잠깐 그래프를 하나 그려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결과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주어진 함수 y는 fx, x제곱의 함수를 하나 그려놓겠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봤던 게 에프 프라임 일이었죠. 자, 에프 프라임 일이라는 건 뭐냐 하면 x좌표가 일인 점에서의 미분계수입니다. 그리고 미분계수라는 건 접선의 기울기랑 같은 말이니까 그래프 위에서 보면 에프 프라임 일은 x좌표가 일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예요. 접선을 하나 그려보면 접선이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요, 요 접선의 기울기가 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미분계수의 정의는 우리한테 뭘 알려주냐 하면 어떤 함수가 주어졌고 그 함수 위에 한 점을 알려줬을 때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오늘은 어, 미분계수 문제를 하나 같이 어, 풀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